안녕하세요. 습관의 과학입니다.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생각이 멈추지 않을 때 있으시죠? 그럴 땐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뇌를 안정시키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불안감을 다스리는 뇌 습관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일. 호흡 패턴 바꾸기. 불안할 때는 뇌보다 호흡부터 다스리는 게 우선입니다. 들이쉬는 것보다 내쉬는 시간을 더 길게. 이것만으로도 자율신경이 안정돼요. 이. 몸의 감각 집중하기. 불안은 미래에 대한 생각에서 옵니다. 손바닥, 발바닥처럼 현재의 감각에 집중하면 뇌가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옵니다. 삼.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. 불안할수록 통제할 수 없는 것만 떠올라요. 그럴수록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행동을 하나씩 선택해보세요. 뇌가 안정을 찾기 시작합니다. 사. 걷기 또는 가벼운 운동. 움직임은 뇌 안의 경고 신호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특히 리듬감 있는 걷기는 불안한 감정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줘요. 오. 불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. 불안을 없애려 할수록 더 커집니다. 지금 불안한 상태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위협이 줄었다고 느끼게 돼요. 불안은 잘못된 감정이 아닙니다. 뇌가 나를 보호하려는 방식일 뿐이에요. 습관의 과학 구독하고 당신의 마음을 위한 뇌 습관 매일 하나씩 배워봐요.